자, 우리 대보마그네틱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대보마그네틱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27%가 넘어가는 주가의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거의 뭐 상한가에 가까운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 최강 주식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분명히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인데요. 자, 대보마그네틱이라는 회사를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3주 전, 뭐 2주 전 영상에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앞으로 이제 대보마그네틱이라는 회사 탈철기의 공급량이 많아지면서 실적이 많이 개선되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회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한 2, 3주 전쯤에 여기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 여기서 수익 한번 보시고 지금 또다시 수익권에 아마 도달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럼 앞으로 대보마그네틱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납니다. 이렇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대보마그네틱 바로 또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 우선은 대보마그네틱이라는 종목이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탈철기를 생산하는 이런 회사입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최근에 주가가 올라갔었던 거는 나트륨 배터리라는 이런 모멘텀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던 거예요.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중국 CATL에서 낙스트라를 공개를 하면서 나트륨 배터리에 대한 모멘텀이 엄청나게 강해졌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나트륨 배터리를 이제 만드는데도 무조건 탈철기는 사용이 된다라는 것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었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한 가지 약간 좀 잘못됐던 게 뭐였냐면은, 탈철기라는 건 여러분들 나트륨 배터리에만 사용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쵸? 어떠한 배터리를 만들던지 간에 이 탈철기라는 게 여러분들 그 배터리를 만들 때 나오는 이런 불순물들을 여러분들 제거해주는 걸 우리가 탈철기라고 하기 때문에 리튬 이온 배터리든 LFP 배터리든 나트륨 배터리든 어떠한 배터리를 만들든지 간에 불순물을 제거하는 건 무조건 필요해요. 안 그러면 폭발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대보마그네틱의 탈철기는요, 계속해서 사실 이제 공급 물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나트륨 배터리라는 그런 모멘텀으로 엮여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던 거죠. 자, 근데 오늘 아시겠지만 2차전지 회사들이 모두 다 주가가 상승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LG 엔솔도 오늘 6%나 상승이 나와요. 자, 이거에 대한 이유가 여러분들 뭐냐면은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는 한데, 최근에 여러분들 이 테슬라에서 계속해서 생산 확대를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전에 최강 주식 채널에서 뭐 PNT라든지 뭐 중앙첨단 소재 같은 이런 회사들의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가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어떤 걸 뜻하는 거냐면, 원래 여러분들 테슬라 같은 경우는 CATL로부터 이렇게 배터리를 공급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점차적으로 이렇게 미국에서 압박을 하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CATL 배터리 이제 생산량을, 아니 뭐냐, 공급 물량을 줄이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CATL이 미국에다가 공장을 지어서 테슬라에다가 이제 배터리를 공급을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트럼프가 갑자기 뭐라고 얘기를 했다. 자, 이 감세 법안이 미국 하원을 통과를 하게 되면서 이제는 이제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뿐만 아니고 중국 배터리 회사 또한 지금 미국에다 공장을 추가적으로 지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다행인 게 뭐냐면 지금 2028년 말까지 가동을 시작한 시설은 아직까지 세제 혜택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 미국으로 가서 갑자기 이제 공장을 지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여러분들 이 공장 하나 짓는데 3년에서 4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 지금 CATL이나 여러분들 BYD 같은 회사들이 미국 가서 공장 짓는다? 공장 하나 투자하는데 여러분들 20조 30조 들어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지금 이 회사들이 미국에다 공장을 짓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말은 즉슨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CATL로부터 여러분들 공급 물량을 받고 있었던 테슬라의 물량이 점차적으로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로부터 이제 이렇게 배터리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다. 왜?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은 이미 미국에서 다 가동 중에 있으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계속해서 생산량을 확대해야 되는 상황에서 자, 지금 우리나라 배터리를 이제 많이 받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테슬라만 그런 게 아니고 이런 GM, 포드 같은 이러한 다른 완성차 업체들 또한 우리나라 회사로부터 이렇게 계속해서 배터리를 공급을 받아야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결과적으로 중국의 물량을 우리가 다 흡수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라는 건 당연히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의 배터리 생산량이 꾸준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 회사들의 이런 실적 등이 엄청나게 많이 개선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자연스럽게 지금 탈철기의 공급 물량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대보마그네틱이라는 회사가 이전에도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 게다가 오늘 이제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선 지금 말씀드리는 도중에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앞으로 대보마그네틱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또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제대로 분석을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데요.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시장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 바닥을 잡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는데, 시장은 항상 이렇게 바닥을 잡으려고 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변동성이 엄청나게 강해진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 여러분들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바로 타이밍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수급의 이런 뭐 모습들이 뭐 진짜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렇게 변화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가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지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하면서 타이밍을 잡으려면 진짜 말 그대로 여러분들 하루 종일 시장을 봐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뭐 회사 다니고 집안일하고 이러면서 어떻게 하루 종일 이렇게 또 시장 보면서 매매를 하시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즘 맨날 뭐 뉴스 보면서 이거 뉴스 보고 따라갔다가 내가 사면 떨어지고 그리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런 엇박자 매매를 여러분들 하실 수밖에 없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하루에 최소 8시간 이상씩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기 때문에 저 이제 적어도 이런 수급의 변화에 굉장히 저는 이렇게 민첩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건 제가 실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 보시면 이제 5월 28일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보시면 제가 오늘 KM제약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 이 KM제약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KM제약이라는 종목 장 초반에 보합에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자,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이렇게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거를 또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께서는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이런 단타 종목 좀 아침마다 잘 받아가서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받아가셔서 이걸 딱 클릭을 하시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하는지가 나옵니다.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또 봤을 때 정봉관님께서 또 오후 12시 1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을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죠. 지금 이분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눌러봤을 때 정봉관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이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면서 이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빨리 좀 잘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솔직히 뭐 혼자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텔레그램방이라는 게 들어왔다가 마음에 안 들면 나가면 되는 거라서 제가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텔레그램방 링크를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께서 진짜 수익이 간절하다, 내가 정말 진지하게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고, 저도 맨 처음 주식 시작했을 때는 되게 초보 투자자였다가요, 지금까지 10년 넘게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 오면서 이렇게 저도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인 이런 투자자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저의 노하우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매매를 같이 좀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 그리고 이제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대보마그네틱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대보마그네틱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주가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모멘텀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자, 요겁니다. 우선 대보마그네틱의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자, 지금 상한가를 기록을 했을 때 요 매수 잔량이 지금 12만 주가량에 걸려 있는데 이 잔량을 보고 그 다음날의 주가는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봐야 되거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가 사실 이렇습니다. 자, 지금 요 유통 주식수가 대략 한 380만 주 정도 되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이 회사 유통 주식수의 거의 대략적으로 얼마? 4%가량의 지금 물량이 여기에 걸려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보통 유통 주식수에 여러분의 5%가량의 물량이 걸려 있다라고 했을 때는 그 다음날에도 주가가 크게 올라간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데 지금 기껏해야 4% 정도다라는 거는 물론 내일도 주가가 상승이 한번 더 나오긴 하겠지만 올라가다가 윗꼬리 달고 빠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진다 라고 우리가 지금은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대보마그네틱이라는 종목이 당연히 이제 내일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해도 요 앞쪽에 있는 저항대 한 번쯤 부딪혀서 주가가 떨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우리가 뭐 상따를 한다라기보다는요, 어차피 여기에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다가 윗꼬리 달고 빠지는 모습이 나올 거니까 그 다음에 저점 매수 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 대보마그네틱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이 다음에 그럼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대보마그네틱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하시면 되는지, 제가 이런 상세한 내용들을 모두 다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분석 자료를 꼭 받아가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이 매수부터 매도까지의 전체적인 이런 과정을 제가 다 자세하게 적어 놨고, 제가 지금까지 주식시장에서 10년 넘게 살아오면서 이렇게 터득했던 모든 노하우를 적어 놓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지금 이 분석 자료 좀 그럼 빨리 받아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대보마그네틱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제가 이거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대로 된 수익은 정말 체계화된 분석과 함께 나온다는 걸 생각을 하시고요. 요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서 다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대보마그네틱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